우리 할머니는 용한 무당이다. 할머니는 젊은 시절 거짓으로 신점을 말한 뒤 신의 노여움을 샀다고 했다. 그 이후로는 절대로 운명을 거스르는 일은 하지 않았다고. 그리고 가족들에게조차 일절 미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어느 날,
태준아, 오늘은 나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
네? 오늘 시험 날인데요?
가지 말라면 가지 마. 네 엄마한테는 내가 말하마.
그날 나는 학교에 가지 않았다. 가족들의 일에 절대 관여하지 않던 할머니가 저런 말을 했다는 것은 분명 안 좋은 일이 생길 운명이었을 것이다.
가지 말라면 가지 마.
다음 날, 야, 어제 시험 어땠냐? 나는 어제 할머니가 절대 학교 가지 말라고 해서. 어? 근데 오늘 우리 반 애들 왜 이렇게 안 나왔어? 너 어제 그 일 못 들었어? 무슨 일? 어제 270번 버스에서 어떤 미친 노숙자가 무차별적으로 칼을 휘둘러서 사람들 엄청 다쳤다고. 뉴스에도 크게 났잖아. 270번은 내가 항상 타고 다니던 버스였다. 우연이었을까? 다음날 할머니는 쓰러지셨다. 병원에 가자는 엄마의 말에도 할머니는 괜찮다고 응당 받아야 할 벌이라고 말했다. 아마도 내 운명을 바꾼 대가를 치른다고 생각하시는 게 틀림없었다. 며칠을 시름시름 앓던 할머니는 결국 구급차에 실려나갔다. 병원에서도 원인을 알 수 없다고 말했다. 나는 할머니가 돌아가실 줄 알았다. 할머니는 신이 노하셨다며 자신이 죽어도 어쩔 수 없다고 말했다. 괜히 나 때문인 것 같아 마음이 아팠다. 다음부터는 할머니가 운명을 바꾸려고 해도 결사코 막을 것이다. 다행히 할머니는 퇴원하셨고 건강을 회복하셨다. 얼마 후 할머니가 비행기 티켓을 내밀었다. 자신의 병간호를 하느라 휴가도 떠나지 못한 우리 가족을 위해 준비한 할머니의 선물이었다. 갑작스런 여행 일정에 우리 가족은 여러 가지 스케줄을 변경해야 했기에 여행 날짜를 미루려고 했다. 하지만 꼭 그날이어야만 한다며 막무가내로 떠미는 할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그날이 비행기 값이 제일 싸. 그냥 그날 갔다 와. 그날 가라고.
그날 가.
우리 가족은 여행지에 도착해 하루를 푹 쉬었다. 다음 날, 엄마는 한 통의 전화를 받으셨다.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비보였다. 우리는 급하게 여행지에서 집으로 돌아왔다. 경찰은 우리가 여행을 떠난 바로 그날 밤 강도의 손에 의해 할머니가 목숨을 잃으셨다고 했다. 설마 할머니는 이런 일이 생길 것을 미리 알고서. 특이한 점은 할머니가 엄마의 옷을 입고 돌아가셨다는 것이다. 왜 할머니는 죽는 순간에 엄마의 옷을 입고 있었던 것일까? 아무도 입 밖에 꺼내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짐작할 수 있었다. 할머니가 운명을 거스르면서까지 우리 가족 대신 자신을 희생하셨다는 것을.